중요한 말씀인데, 여러분 무엇을 쫓아가느냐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것을 생각하고 그런 말들을 하고 그것을 쫓아가는 사람은 그 사람은 어디에 속했다고요? 육에 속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영에 속한 사람은 영적인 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경건의 연습과 어떻게 하면 주님을 사랑할까? 어떻게 하면 주님께 영광을 돌릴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뜻을 이룰까? 어떻게 하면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갈까? 주의 얼굴을 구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고 그것을 쫓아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죄를 범치 않게 되지만 육신을 쫓고 육신의 일을 좋아하고 그것만 생각하고 그 말을 하는 사람은 그가 어디에 속해 있다? 그렇죠. 육에 속해 있어서 그래서 육체의 소욕에 끌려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서로 대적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겁니다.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누구의 인도함을 받는다고? 그렇죠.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 율법에서 해방인 겁니다. 율법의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율법의 사람은 성령의 일을 하지 않아요. 여러분, 성령님은 율법을 보증하지 않아요. 복음을 보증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을 쫓아 행하고 성령의 사람이 된다면 우리는 죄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자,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라. 주와 합해서 한 영이 된다 그러는 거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주와 연합했다, 주와 합했다, 주님과 하나 되었다. 죄 지을까요? 안 지을까요? 안 지었죠. 아니, 못 지어요. 주님과 하나 되었으니까 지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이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어디 안에 있는 자? 그렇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울타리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정죄를 당하지 않는다. 왜? 죄를 짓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죄가 우리를 주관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무슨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게 중요한 것은 법입니다. 법. 뭐라고요? 법이 중요하죠? 세상에 무슨 그런 법이 있냐? 이래 말하잖아요. 그죠? 법이 중요해요. 법. 자, 한국 사람은 한국의 법을 지배를 받죠. 법의 통치를 받죠. 그죠? 법의 보호를 받게 됩니다. 그렇죠? 미국 사람은 미국의 법의 보호를 받게 되죠. 맞습니까? 자, 우리는 생명의 성령의 법의 사람들이라고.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주장한다고. 그러면 우리는 생명의 성령의 법에 의해서 우리가 정죄를 당하지 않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 법이 우리를 보호해 준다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가 해방되었다 이 말입니다. 죄와 사망의 법은 마귀가 인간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함으로 사망으로 끌고 가는 법이거든. 마귀가 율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을 어디로 끌고 간다고? 사망으로 끌고 간다고. 그것이 곧 죄와 사망의 법이고, 우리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에게 적용되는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법의 적용을 받으니까 이 법이 우리를 어디에서 해방시켰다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죄가 우리를 주관할 수 없다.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뭐라고? 의인이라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는 너 의인이야 이렇게 봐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봐주시는데 나는 주님 앞에 설 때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 나 아직도 죄가 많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하지만 주님이 보실 때 우리는 의인이다. 사람 앞에서 우리는 의인이라고 해야 돼. 마귀 앞에서 의인이라고 해야 돼. 하지만 주님 앞에서 주님 나 부족해요. 나 안 돼요. 나 방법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 죄인의 괴수입니다. 고백해야 돼. 자, 하나님 앞에 설 때의 고백과 세상 앞에서 마귀 앞에서 하는 고백은 달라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런 자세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어떤 사람은 죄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 죄인이냐고. 맞지. 죄인 아닌 건 맞아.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주님 앞에 겸손한 자세로 선다 이 말입니다.
근데 주님은 우리를 보실 때 주님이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는 거죠. 할렐루야. 마귀와 세상 앞에서는 우리가 당당하게 의인이라고 나아가야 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겸손히 주여 나 같은 죄인 중에 괴수, 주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영원한 속죄의 은총을 입었습니다.
네.
죄의 사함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겸손하게 가란 말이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느냐 하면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대로 창조하셨죠. 맞습니까?
네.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죠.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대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영적 존재로 창조하신 이유가 뭘까? 자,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의 이유가 뭐죠? 왜 그렇죠? 아, 여러분 이거 탁 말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있어야 돼요. 장갑 떠올리라 그랬죠? 장갑은 손 모양으로 만들어요. 그렇죠? 손가락 모양으로 장갑을 만들어요. 왜 손가락 모양을 만들까? 예, 손을 장갑 속에 집어넣으려고 그렇죠? 우리를 왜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으로 만들었을까? 예수 생명을 우리 속에 집어넣으려고. 그렇죠? 자, 그럼 영적인 존재로 왜 만들었을까? 그렇죠. 영적인 존재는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존재라 그랬죠. 자, 그래서 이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 영적인 존재로 만드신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과 교통해야만이 살 수 있는 존재다 이 말이죠. 하나님의 생명을 갖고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영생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가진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존재가 되어서 그분과 비로소 무슨 대화를 나눈다? 영적인 깊은 대화를 나눈다. 그분과 소통한단 말입니다. 그분과 교제한단 말입니다. 요걸 다른 말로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뭐냐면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살 수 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대로 창조하시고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신 이유가 뭐냐 하면 너 네 마음대로 네 뜻대로 살지 말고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살아라.
그렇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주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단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그분이 말씀하시고 공급해 주시고 그분께서 보호해 주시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대로 우리가 살 때 우리는 죄에서 완전한 해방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야 죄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중요합니다. 내가 주인 되느냐, 예수님이 주인 되느냐. 내가 내 머리 갖고 사느냐, 내가 주님을 머리로 해서 사느냐. 요 차이라 이 말이죠. 내가 주인 돼서 살면 이 사람은 어디 아래 있는 사람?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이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가 되고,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시면 나는 은혜 아래, 복음 아래 있는 사람, 죄가 나를 주관할 수 없는 사람, 하나님의 전적인 보호 속에 있는 사람 된단 말입니다. 그렇게 되도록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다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대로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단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할 때부터 우리를 이런 존재로 계획을 세워놓으시고 우리 인간을 만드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죠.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셔, 심판주이시죠. 결정권자이시죠. 그렇죠. 오직 하나님만이 스스로 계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절대적 주인이십니다. 심판주이시고 결정권자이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교통을 나누고 하나님과 교제 속에서 살면 죄에 빠지지 않는데, 또 아담이 하나님과 교통이 끊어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았어요? 아니면 자기 스스로 살았어요? 그렇죠. 스스로 하나님께서 절대로 먹지 말라는 말씀을 자기 스스로 거역하게 되죠. 불순종하게 되죠. 그래서 죄에 빠지게 된 겁니다. 결국 내가 주인 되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 안에 성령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어디 안에 오신 예수?
예, 내 안에 성령으로, 내 안에 다른 말로 하면 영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으로 살면 되는데 그 새 생명으로 살지 못하는 것이 죄요, 생명의 법으로 살지 못하는 것이 바로 죄다. 죄의 본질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겠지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다는 말씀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 부분에는 많은 설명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렇죠? 머리는 공급하신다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그 힘과 능력을 공급받고, 그 다음에 머리는 명령하신다고. 명하시는 그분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에게 마음으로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 말씀이 자동적으로 믿어지면서 그 말씀을 행할 수 있는 힘까지 함께 온다고. 그렇기 때문에 순종이 되어져 버린단 말입니다. 아시겠죠? 내가 순종해야지 하고 아자 해보자 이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구하고 그 은혜로 우리는 사는 겁니다. 그것이 복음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고 복음의 사람이란 말입니다. 율법의 사람은 아자 내가 해보자 결단하고 결심해서 한번 살아보겠다 이러는 거라고. 그게 됩니까? 늘 넘어지죠. 작심 삼 일 만에 끝난다 이 말입니다. 작심 삼 초 만에 끝난다 크더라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죄의 본질을 정리하자면 스스로 사는 것이 죄고, 성령으로 살지 않는 것이 죄고, 예? 그렇죠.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것이 죄고, 그렇게 사는 우리 인간은 이제 죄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가난하고 병들고 상처받아서 고통 속에 살다가 영원한 형벌인 지옥 불구덩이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운명이란 말입니다. 그렇게 죄에 빠져있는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사랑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어요. 그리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자, 타락한 인간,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뭘 약속하셨습니까?
예. 뭘 약속하셨냐면 아담과 하와에게 찾아오신 그 주님, 죄에 빠져있는 인간, 타락한 인간, 도무지 가망하고 방법 없는 인간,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그 인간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약속을 합니다. 뭘 약속하느냐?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겠다. 뭘 보내주겠다? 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뭘 약속하셨습니까? 자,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겠다 그랬는데 이 여자의 후손이 누구입니까? 예, 여자의 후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왜 여자의 후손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까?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알고 있죠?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남자의 씨로 말미암아 태어났잖아요. 남자의 씨가 아니고 태어난 사람 있어요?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남자를 가리켜서 아저씨라고 하죠. 아저씨란 말은 애기의 씨앗을 갖고 있는 남자, 그런 뜻이에요. 애기의 씨를 갖고 있는 남자를 아저씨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아주머니는 뭐겠습니까? 아주머니? 그렇죠. 애기 주머니를 갖고 있는 여자. 여러분, 애기 주머니라는 말이에요. 아주머니가 경상도 사투리로 아주머니, 에? 얼라 주머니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이죠. 그죠? 아기 주머니를 가지고 있는 여자, 그걸 가리켜서 아주머니, 아주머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남자의 씨가 이제 아기 주머니 속에 집어넣으면 거기서 뭐가 태어납니까? 아기가 태어나죠. 그죠? 자라서 아기가 이제는 잉태돼서 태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은 남자의 씨로 말미암아 태어났는데 이제 남자의 씨가 없이 여자 혼자만으로 여자의 후손으로 태어나는 사람이 있는데 오는데 그가 바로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그러한 메시아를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겠다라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믿을 수 있는 얘기입니까? 못 믿을 얘기입니까? 이게 남자 없이 태어난 사람이 온대. 도대체 이해가 안, 안 가잖아요. 그쵸? 아니, 남자 없이 어떻게 아기가 태어나냐고. 사람들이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일을 하신다고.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우리 주님께서 약속을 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게 되는데 남자 없이 처녀의 몸, 처녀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탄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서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사 누구에게서 나게 하시고? 그렇죠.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할렐루야. 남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안 그랬어요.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 이 말씀이 바로 여자의 후손이란 말이에요. 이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누구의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무슨 일을 하느냐? 그걸 예표적으로 하나 보여줬는데 그게 뭐라고요? 가죽옷을 입혀주는 겁니다. 뭘 입혀준다고요? 자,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뭘 입혀주시더라? 가죽옷을 만들어줘서 입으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입혀주셨어요. 중요합니다. 가죽옷을 하나님 만들어주고 야, 너 해입으라 안 그랬어요. 하나님이 입혀주셨습니다. 자, 이것이 중요합니다. 자, 가죽옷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다 됐네요.
가죽옷은 다음 시간에 하십시오. 가죽옷이 설명할 게 많아서 그래요. 다음 시간에 또 기대하시고, 할렐루야. 어, 오늘 죄의 본질, 성령으로 살지 않는 것이 죄다. 그 죄에 빠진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다. 누굴 보내주시려고? 예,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뭘 입혀주겠다? 가죽옷을 입혀주겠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혀주겠다. 그걸 약속을 해주신 겁니다. 그 약속이 오늘 우리에게 이미 성취되었다. 할렐루야. 자, 기도하겠습니다.